자, 오늘은 술병을 물레로 찰 건데 그람수로 나눠서 정확히 찰 겁니다. 그러니까 판채로 고정해서 물레를 찰 거예요. 한 500g씩 콩을 쳐서 물레를 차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놔야 돼요. 이렇게 한 500에서 한 600g 정도? 그럼 비슷한 크기가 나오겠죠? 그리고 흙 자를 때는 이 낚싯줄로 자르고, 그때 술잔을 만들었는데 그거에 맞는 술병 주문 제작이 들어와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콩을 펴서 이렇게 쌓아놓고 마르지 않게. 그리고 오늘은 작업하는 다른 친구 갖다 준 새로운 아이템을 써볼게요. 이게 행주 같지만 이거를 여기다 고정시키면 나무를 고정할 때 흙을 안 붙여도 돼요. 이거를 깔기만 하면. 어떤 원리냐면 이거를 나무를 이렇게 올려주면 이게 안 떨어져요. 신기하게 이렇게 뻑뻑하게. 여기다가 물레를 흙을 올려서 판채로 그냥 떼기만 하면 돼요. 그럼 꼭 술병은 위에가 좁기 때문에 굽을 안 깎아도 됩니다. 그 흙을 붙일 때 중심 잡기가 좀 어렵다. 그러면 이거를 살짝 표시해보면 이 원이 있죠. 여기다 흙을 놓으면 돼요. 그렇죠. 가운데 고정을 해놓고 이 상태에서 물레를 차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500g 정도의 흙을 한 번에 차서 떼내는 거죠. 이 바닥 넓이까지. 나는 원래는 보통 이렇게 한 덩이를 붙여서 만들고 떼고 만들고 떼고 하는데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한 개씩 그냥 정확하게 나오려고. 처음 하는 사람들은 실패할 수도 있고 좀 잘라낼 수도 있고 하니까 거의 바닥에서 한 조금 1cm 정도 떼고, 이 바닥의 넓이가 정해지는 겁니다. 미리 얼마큼 바닥이 넓을지 펴주고, 처음에는 저는 중지와 약지, 엄지손가락으로만 올려요. 왼손은 넓어지지 않게 막아주고, 밑에서부터 일단 컵을 잘 찰 줄 알아야 돼요. 그냥 원통형. 밑에서부터 일자로 천천히 올려줍니다. 이렇게 두 번에 올릴 때는 이 손이 안 닿기 때문에 왼손과 오른손 역시 저는 중지, 약지로 힘을 줘요. 자기가 편한 손가락에다 힘을 주고 밑에서부터 스케치를 해놓고 하면 좋은데 일단 머릿속에 있으니까 모아주고 아주 기본적인 형태를 할게요. 이거는 두 번 올렸고 한 번만 더 올리고 이제 면을 많이 대서 살짝 펴줘요. 이렇게 손끝으로 눌러야 잘 늘어나고 이번엔 손면으로만 댔어요. 이렇게 표면을 매끄럽게, 그리고 안에 있는 흙물 스펀지로 흡수시켜주고, 여기 배를 나오게 하려면 여기 한 마디 이상 대고 살짝 바깥으로 당겨줍니다. 그리고 위에서부터 천천히 모아지기 시작해. 한번 모으고 여기 모아주면 두께가 다시 좀 생겨요. 그럼 이거를 손끝으로 다시 또 끌어올리고, 네, 입구가 좀 넓은 병. 밑에 있는 흙은 밑가세 이런 도구로 살짝 쳐서 없애고, 나중에 나무에서 알아서 좀 떨어질 거예요. 좀 적당히 마르면 그때 정리하면 돼요. 끝까지 다듬어주고, 이렇게 판채로 하는 그 좋은 장점은 뗄 때 이 나무판만 들어서 떼면 돼요. 원래는 이렇게 하고 흙을 붙여서 하기도 해도 되고, 천으로 하면 이렇게 쉽게 떨어집니다. 저는 엄지로 이렇게 조절해줘요. 이렇게 올라오다가 두꺼워지고 위에까지 한번 살짝 끌어올려요. 사선으로 사다리꼴 모양으로 만들게요. 좀 높은 술병, 좀 얇고 길쭉한.
지금 만드는 술병과 그때 만든 술잔이 어디서 쓰이는지는 3월 달에 보여드릴게요. 그 주문 제작한 데가 어딘지. 그 원하는 형태가 없고 제가 알아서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걸 여러 개 만드는 것보다 다양하게 만드는 거 재밌어요. 저도 이렇게. 여기는 이제 이걸로 나무 도구로 반듯하게 해도 되고, 이렇게 미리, 아니 국 깎을 때 반듯하게 잘라도 됩니다. 딱딱할 때 깎는 게 훨씬 더 반듯하게. 국 깎을 때 손을 좀 최대한 덜 쓰려면 지금 많이 해놓고 떼내는 게 좋겠죠. 이렇게. 그리고 전이라고 하는데 끝에를 술병은 좀 얇은 게 좋아요. 왜냐면 그래야 술이든 물이든 잘 끊깁니다. 절수라고 하는데, 아니면 이렇게 살짝 빼도 되고, 도쿠리 같은 병처럼. 얘네들은 말려서 2차 성형을 또 할 거예요. 깎아내서 반듯하게. 여기가 떠있다, 그쵸? 이렇게 떠있는데도 고정이 잘 돼요. 신기하게. 판이 휘어졌지만. 그러면서 살짝 이거는 똥똥하게 할 거니까 밑에를 살짝 당기면서 옆쪽으로. 도수가 좀 높은 막걸리 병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얘는 입구 쪽을 좀 좁혀 볼게요. 이렇게.
너무 벌리면 화병 같으니까 이렇게 이 정도만 해주고, 뗄 때는 끝에서부터 살짝 들어서 이렇게.
형태를 보면서 좁히고, 여기만 좁히고 싶어도 항상 밑에서부터 좁혀야 돼요. 근데 밑에는 그냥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쭉 지나가고, 왜냐면 여기만 딱 좁히면 뭔가 딱 동떨어진 느낌인데 자연스럽게 쭉 좁히면서 끝까지 이렇게 쭉. 어차피 끝에는 이렇게 빼면 되니까. 이건 좀 더 얄쌍하게, 조금 더 얄쌍하고 조금 더 길게 이렇게. 이건 잘 떨어지게 미리 낚싯줄로 이렇게 잘라놔도 돼요. 이렇게. 이걸 같이 떼버려야겠다. 오, 이렇게.